노동의 새벽, 박, 노, 해 전쟁 같은 밤 일을 마치고 난 새벽 쓰린 가슴 위로 차가운 소주를 붓는다. 아, 이러다간 오래 못 가지, 이러다간 끝내 못 가지, 서른 세 그릇 짬밥으로 기름투성이 체력전을 전력을 다 짜내어 바둥치는 이 전쟁같은 노동일을 오래 못 가도 끝내 못 가도 어쩔 수 없지 탈출할 수만 있다면 진이 빠져 헛개비같은 스물아홉의내 운명을 날아 빠질 수만 있다면 아, 그러나, 어쩔 수 없지, 어쩔 수 없지. 죽음이 아니라면 어쩔 수 없지. 이 질긴 목숨을, 이 운명을 어쩔 수 없지. 늘어쳐진 육신에, 또다시 다가올 내일의 노동을 위하여, 새벽 쓰린 가슴 위로, 차가운 소주를 붓는다. 소주보다 독한 깡따구를 오기를 분노와 슬픔을 붓는다. 어쩔 수 없는 이 절망의 벽을 기어코 깨뜨려 솟구치. 거칠은 땀방울, 피눈물 속에 새근새근 숨 쉬며 자라는 우리들의 사랑. 우리들의 분노, 우리들의 희망과 단결을 위해 새벽 쓰린 가슴 위로 차가운 소주잔을 돌리며 돌리며 붓는다. 노동자의 햇새벽이 솟아오를 때까지.